그럼 연세 어떻게 돼요, 그분?
그분이 이제
아, 오십은 좋게 넘었죠.
<gasps>
한 이제 오십 대 중반을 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와, 제 평생 직업이네요, 가수는.
음.
할만한 것 같아.
목사도 평생 직업입니다.
네,
목사. <laughs> 늙을수록 실, 신뢰가 가.
그지, 목사, 목사.
아멘 이러면은.
아무도 우리에게 고민 상담을 하지 않았지만 굳이 찾아서 해드립니다. 턱이 갸름한 다섯 남녀의 안낄빤 참견 팟캐스트. 오래간만에 하니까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안낄빤이 뭐예요?
안 낄 때 끼고 빠질 때 안 빠지는.
아, 이제는 똑 부러지네.
오.
아, 진짜 하면서 뇌를 겁나 굴렸어 방금. <laughs>
퇴근 전 가볍게 즐기는 오지랖 인스턴트 상담소 지금 시작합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아, 자, 오늘 사연 누군가요? 뭐예요?
아니, 자기소개 안 해요?
그러니까 그 뭐, 뭐가 사연이에요?
그 스무 살 때 다들 뭐 하고 계셨나요?
아!
아.
마, 뭐지? 스무 살의 외모를 가지고 있는 레고성입니다.
어이씨, 그거 난데.
야. <laughs> 갑시다.
공오학번 풀도입니다.
아, 뭐야.
아.
학번 밝히는 거야.
예, 스무 살 때나 지금이나 십 대 때나 영원히 질풍노도를 달리고 있는 비트 류시아십니다.
저 스무 살에 뭐 했지?
너도 생각 십 년 전인데.
아, 저 스무 살에 동방신기 진짜 열심히 좋아하고 있었어요.
아,
아.
예, 카시오페아 송입니다.
아. <laughs>
<laughs>
영원한 낭랑 이십 세 쓰리입니다.
야. 아, 아까 그 낭낭 십팔 세 아줌마 지나 아, 왔다 갔었는데 이 자리에.
아이씨.
자, 그럼 오늘 사연은 누가 읽어주실 건가요?
이십대에 제일 가까우신 분.
아, 전가요?
아.
아,
오, 아 진짜 지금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인데 이십 대 제일 가까워.
진짜.
아니, 마흔 살, 아니, 할아버지라면서요.
저 중반이에요, 중반.
할아버지라면서요.
아니 그거 뭐, 모르세요?
중반이라고요.
그 뭐야, 받침에 나이 받침에 비읍 들어가면 후반이라 그러잖아요.
아, 낭낭 구십 세 씨. <laughs> 낭낭 팔십 세 아니었어요?
아,
받침에.
<laughs>
아, 아니야. 저 여섯, 스물, 아, 일곱, 아. 만 나이로 해도 <laughs> 후반이 되었구나.
만 나이로 해도
아!
낭낭 팔십 세.
<laughs> 팔십 세.
이제 곧 백육십 살 중에 반을 살게 될.
음.
예.
자, 오늘의 사연 읽어드릴게요. 이십 세 여, 아, 이십 여라는 분이 이제 이십 대 여자분이신가봐요. 그분이 이제 이십 살 때 다들 뭐 하셨나요? 하고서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셨, 아니, 그, 저기 사연을 올려주셨어요. 자, 읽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십 살 여자인데요. 제목 그대로 다들 이십 살 때 뭐 하셨나요? 저는 이십 살이 되면 뭔가 삶이 재밌어질 줄 알았는데 고등학교 때랑 변한 게 없네요. 대학을 못 갔나 보죠? 그렇다고 제가 십 대 때 놀 줄 아는 애도 아니었어서 놀 줄 아는 방법도 잘 몰라서 놀아도 어떻게 놀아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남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유. 뭐 일탈이든 공부든 여행이든 다들 이십 살 때 뭐 하셨는지 경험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오. 너무 귀엽다 사연이 되게.
응.
아, 너무 진짜 아름답네.
근데 베풀이 너무 웃겨요.
뭔데요?
굳이 뭘 해야 돼?
근데 진짜 맞는 말이에요.
맞아.
진짜 정말 맞는 말이다.
예.
<laughs>
근데 할 수 있는 것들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 대 때는, 음, 십 대 때는 못했던 건데 이십 대 때부터 할 수 있는 거.
많, 할 수 있는 게 많죠 아주. 네.
성인이 됐기 때문에.
가장 큰 게 술 아닌가요? 여튼
그죠.
술 담배를 이제 네.
공식적으로 수- 예, 술을 할 수 있다는 거, 뭐 담배도 그렇고요.
음.
그리고 이제 술을 많이 먹고 이제 사고를 치면은 소년원이 아니라 영장, 감옥에 간다는 거.
음.
<laughs> 그게 이십 대 때 할 수 있는, 이십 대
<laughs> 영장.
음.
때부터 할 수 있는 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술, 담배는 십 대 때도 하긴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뭔가 공식적으로 이 증을 들고 가서 술을 먹을 수
근데
엄마 아빠도 타치 못하는 이제.
있다는 게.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아니요, 터치는 하시지 않아요? 막 초반이니까?
터치는 하는데 이제 막 그렇게 강제는 못하지.
뭐라고, 어, 아예 못 먹긴 안 하죠.
그치, 법적으로 그러니까.
그
근데 저는 그거 있었어요. 너무 동안이라 이 스무 살이 돼도 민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들어갈 때마다 심장이 콩캉콩캉콩 뛰고 뭘 사러 가도 막 벌렁벌렁벌렁 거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좋았죠. 저는 이제 그때 먹을 때도 먹긴 먹었지만 야, 야 저기 가서 먹자. 야, 그래서 가다 길 가다가 야, 술 땡기지 않냐?
음.
어, 들어가자, 이렇게 들어가자.
음.
음.
이게 가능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게.
그때 술은 뭘로 샀죠? 파, 파더스 카드.
파더스카.
아빠, 아빠, 아,
아, 아, 아, 그
아, 아,
파더스 카드.
당시에는 이제 그 당시에는
아빠 카드?
아카, 아카.
아까.
제가 번 돈으로 샀죠. 무조건.
오.
오.
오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오가 뭐랬 뭐랬는데 그게 아니라 제 아버지 카드 쓰, 쓰, 썼던 기점이 언제냐면은 군대를 전역하고 나섰어요.
<laughs> 뭐야. 얼굴이 아파.
음,
그
아,
아.
전까지, 그러니까 저 스무 살 초반 때는 진짜 우울했어요. 걸으면서 따닥따닥 소리가 났어요.
음. 왜요?
신발이 다 떨어져가지고 걸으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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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거야.
아, 싫어.
그럼 부모님 입장에서는 사라, 차라리 그때가 좀 사람 구실할 때네요. 그냥 자기 <laughs> 밥벌이 할 때니까 파더스 카드 안 쓰고.
그쵸, 그쵸.
음,
예, 그때가 그쵸. 그랬다고 봐야죠.
스무 살.
근데 굉장히 우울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떠올리고 싶지가 않아요.
어.
아, 왜요?
음,
그 전설 쓰셨다면서요, 스무 살 때 밴드맨 하면서.
전설이 아니라 진짜 그거는 애들이 막 해주는 말이 전설이지 그냥 막 있어요. 그냥 <laughs> 이런 거 있죠.
음.
<laughs> 이런 거 있죠. 예, 그런 거였어요. 망나니.
이거 재수하신 분 없죠?
음. 네, 저는 음,
없어요.
음.
다 현역인가?
음,
다
네.
네.
현역이세요?
오,
현역이지만 세 번을, S대 세 번 다녀오신 분 있잖아요.
음, 인서울 에스대를 세 번.
아, 그러게요.
예, 그쵸.
인서울.
<laughs>
그러니까 현역은 현역인데 또 가고 또 가고.
왜냐면, 음.
그 스무 살 때 이제 동아방송대를 예비 육백사십 몇 번으로 떨어지고
제일 할 말 많은가 보다, 오늘.
아, 동, 동아방송대 이런 데 진짜 음악하는 애들이 아, 갈 데가
한
음악하는 거 빼고는 별로 안 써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음악이 진짜 유독 그래요.
<laughs>
네, 그렇게 떨어지고 나서 처참히 떨어지고 전화 한 통이 왔는데 딱 몇 군데 안 썼거든요.
동아방송대랑. 응.
딱 세 군데인가 했었는데 하여튼 다 센 거 두 개에다가 하나를 숭실대학교를 봤는데 거기는 이제 아는 선생님이 거기서 교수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끝까지 배워야겠다 집어넣는데 거기 된 거예요.
음. 음. 음.
거의 인- 그 콘서바토리?
예, 가갖고서 이젠 다니는데 한 학기만 다니고
음. 음. 아, 여긴 아니다 싶어서.
아니다 싶은 거라기보다도 아니다 싶어도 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거니까 그건 상관이 없었는데 좀 환경 같은 걸 좀 많이 그 연연 안 했거든요, 그
음. 음.
어.
당시에는.
음.
그랬는데 이제 뭐였냐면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집이 진짜.
음.
음.
그 내가 막 하, 그러니까 뭐 돈이 있고 없고 이것도 문제였지만 정말로 안 좋았어요. 막 진짜 막 신경 쓸 수가 없었어요.
음.
오늘 막 그래갖고 뭐 알바 같은 것도 맨날 힘든 거 하면서 힘쓰는 것만 하고 막 다
음, 음.
맞아, 맞아.
노가다 근육만 막 이래가지고서 막 그런 거 하면서 이제 막 하루하루 그냥 고통을 잊자, 잊고 딱 때리고 잠들자, 딱 이런 삶을 살았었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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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자, 그럼 다들 이렇게 스무 살 때 기억에 남는 내가 주로 했던 것.
주로 했던 건 저는 여자, 여자.
나, 어, 여자.
어, 뭐야?
뭐 여자를 했다고요?
그때 여자였나요?
아니, 예, 아니, 그러니까 여자라기보다는 연애. 연,
아네.
연애.
연애에 미쳐 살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스무 살 때.
응. 딱 대학교 올라가자마자 씨씨 했는데 그,
씨씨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씨씨.
음, 하면 안 된다는 걸 이제 그 친구 만나고 알았죠.
아,
전 진짜 억울한 게 학교를 타지로 갔잖아요.
응, 그래서
네.
근데 언니가 가기 전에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넌 씨씨는 하면 절대 안 된다고.
음, 음.
그래서 저 막 이제 썸 타다가도 씨씨는 하면 안 돼. 씨씨는 절대 하면 안 돼.
<laughs> 귀여워.
이러고 진짜 막 지켰는데 언니가 원래 저희 학교 선배였어요.
응.
근데 저가 이 학기 때 이제 복학을 한 거예요. 오자마자 두 번의 씨씨를 하더라고요. 저를 배신하고.
아,
<laughs>
아, 대, 대학교 선배였어요? 대학교?
예.
어.
아, 진짜 아니
그럼 장학금 같은 거 안 줘요? 장학금 같은 거?
아 장학금 받았죠.
어.
어,
음. 아, 맞아. 그게 뭐 형제 자매 이렇게 같이 가면은 장학금, 어, 맞아, 맞아.
예, 더블로 하면은 예.
어.
씨씨 해보신 분들 계세요? 또?
저 삼 년.
저
저는 그 나와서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스무 살 때 새롭게 하는 것들이 되게 많네요. 씨씨라는 것도 뭔가 할 수 있고 술 담배도 할 수 있고 나름 그렇게 생각해서 음.
음. 뭐, 그리고 클, 클럽 같은 데도 갈 수 있고, 그런 것도 할 수 있잖아요. 이제 대학, 아, 만약에 스무 살인데 대학생이면, 이제 아무래도 많이 하는 게 소개팅 미팅 같은 거를
어, 어,
꽈팅.
겁나 예, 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좀 재밌는 것 같고.
어, 어.
저 일절 안 했어요, 그런 거.
저는,
저는 여대라서 엄청 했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저는 스무 살 때 여자친구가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만난 애였으니까.
음.
근데 걔가 이제 고등학교 다니니까 학교 끝나고 저는 무조건 안 놀고 그냥 걔네 학교 앞에 가서 야자 끝나는 거 기다렸다가 집에 데려다주고 집에
어머,
음.
오고 그렇게 생활했었죠.
어머.
스무 살 때.
완전히 공부 매니저.
알바하고.
음, 공부 많이
예.
미팅 어느 학교랑 해봤어요?
저 되게 많이 했는데, 뭐 고대랑도 하고, 성균관대랑도 하고, 그리고 어디 뭐, 뭐 한양대나 뭐 이런 친구들이랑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음,
막 기억.
음, 어디가 제일 괜찮아요?
아, 그냥 그건 사, 사람은, 그리고 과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학교보다 과
맞아.
과, 과에, 과에 맞아요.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과요.
맞아.
성격이 다르죠. 예.
예, 맞아요. 좀, 뭐,
얼굴 많이 보는 과도 있잖아요. 예체능 중에는.
예.
음,
그러니까 뭐 저희는 그냥 좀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되게 과도 과고 단대가 그렇다 보니까 음대니까. 그래서 막 거의 마담뚜 같은 애가 있었거든요. 막 연락처 막 이만큼
아,
음.
막 가지고 있는 애가 있었는데 걔는 그래서 좀 밥 많이 얻어먹고 다니긴 했죠.
아.
근데 어 그냥 좀 웃긴 게 편견일 수도 있긴 한데 확실히 그 공대생들이랑 그 인문대생의 분위기가 좀 다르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많이 다르죠.
예, 되게 많이 다르구나라는 걸 좀 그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음.
음.
왜 어떻게 달라요?
공대 애들이 썸 타는 방법 모르더라고.
말로 몰라요.
아,
되게 계산적, 되게 계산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예, 진짜 모르더라고. 예, 예, 되게 충격받았어요.
아.
그래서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모를 수가 있지?
진짜 이성적 사고와 감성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성이 좀 나뉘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음, 음.
음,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 음.
근데 문과는 약간 아무래도 약간 막 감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 비교하는.
그런 거 플러스 아무래도 이제 문과 계열 친구들은 여자가 좀 많으니까. 근데 이과 계열은 확실히 좀 여자들이 많이 안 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다.
음.
그 그거랑 그 공대, 그러니까 공대랑 이과 애들이 보면은 과제가 겁나 많아서 <laughs> 여자를 공부할 시간도 별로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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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러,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생긴 애들은 사귀는데,
학교 공부를 하기를 그 바빠가지고, 예.
그쵸.
그러겠죠.
아니, 그래, 그래. 그 옛날에 제가
환경을 이, 이겨낸 미모.
<laughs>
번호 딴 애가 공대였는데 걔가 그렇게 여자를 몰랐어.
음. 어, 그러니까 그게 환경 자체가 정말 이거에만 막
음, 몰라요.
근데 너무 잘생겼는데.
몰두를, 그러니까 그런 그런 분위기라 그런가 봐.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사람 나름이라고 생각하는 게 물론 뭐 대다수의 공대생들은 그럴 수 있지만 진짜 똑똑한 애들은 연애도 다 잘하더라고요.
어, 응, 응. 그쵸.
음.
맞아요.
또 오히려 더 계산적으로 치밀하게 오히려 더 후리고 다니고 막
그러니까 사실 어, 아, 말이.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애들인 거고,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머리 좋은 애들이니까.
근데 그게 정말 소수 같아요.
애들은
그 뭐냐, 약간 확실히 남자만 있는 데서 편해, 편하다고 느끼고 여자가 있으면 불편하다고 느끼면은 근처에도
음,
음.
안 가고 연애할 생각을 그러면서 서서히 안 하다가
음.
제가 좀 그런 편이죠.
나이 들어서 하지 않나?
그리고 그 공대는 어쨌든 남자가 많다 보니까 남자들끼리 그 거짓 정보들이 흘러요. 여자에 대한. 여자는
아!
<laughs> 약간
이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책으로 배운 여자, 이제 글로 배운 여자 약간 이런 건가?
그러겠다. 아.
누가 여자를 한 명 사귀잖아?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퍼뜨리는 거예요. 여자는 이렇게 해야 된다.
아, 여자, 여자의 표본이 되는구나, 그게.
아, 공대셔, 공대셨죠?
아, 공대 아니었어요.
아, 아, 그럼 이과였다 그랬구나.
아, 그냥
아,
여자의 표본.
고등학교 때, 아, 그러니까 저는 그 스무 살 때부터 씨지브이에서 알바를 했는데 씨지브이 알바할 때 대학교, 아니 대학교래.
아, 고등학교 때.
그 같이 알바하던 친구들이 공대생이 많았어요.
아,
음.
어, 어.
아.
그래갖고 이제 걔네들이 하는 걸 보면은 누구 한 명이 연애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 친구한테 어떻게 사귄 거야, 어떻게 사귄 거야 물어보고 이렇게 해야
음.
그 한 명의 여자가 절대 절대적인 값이 되는 거죠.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음.
절대값.
아,
절대값.
그러니까 인생은 케바케고, 음, 인생은 케바케고 사람도 케바케로 접근해야 되는데,
아, 굉장히 오류가. <laughs> 네. 네.
맞아.
어.
진짜 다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이
어.
케바케네.
되는구나.
<laughs>
아, 귀엽다.
대박이다. 그 친구 한 명이 사람 잘 사귀어야겠다. <laughs> 만약에 이상한 사람 사귀면은
그러니까
아,
절대값이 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누가 되게 당당하게 고백을 딱 사람들 많은 데서 딱 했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그런 걸 여자가 좋아해. 그러면은 걔는 그런 식으로만 계속 접근할
어머,
어떡해!
그 얘기 들으면은
<laughs> 왜 거기서 한 명 성공했어. 만약에 성공했다.
아, 눈물 난다, 진짜.
그럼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
걔네 공대 잔디밭이랑 잔디밭에서는 다 이제 촛불 깔고
아.
<laughs>
이벤트 하려고 하지. 현수막 깔고 이제.
아,
야 저기 쟤, 쟤도 하고 있어.
풍선 막 이렇게 날라다니고 있고 막.
막 얘도 하고 있어.
시를 한 편 읽, 읽어줬는데 됐어.
아, 너무 귀엽다.
그럼 누가 딱 시 써갖고 시를 읽어줘.
씨 존나.
그대는 밤하늘의 별빛이여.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어, 근데 진짜 이런 게 스무
맞아. 맞는 것 같아.
아,
살 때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맞아.
그쵸.
어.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공대생 애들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좀 더 과거로 가면은 컴퓨터 좋아하고 뭔가 좀 기계 만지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좀 그런 애들이 원래 성격 자체가 하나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파고드는 성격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자, 어, 여자들은 안 봐요.
약간 덕후 기질이 있는 거죠. 음.
제 동생도 공대 출신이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데이트하는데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만 딱 봐요.
음.
날 정해서 걔는. 되게 나는 전 그게 안 되거든요.
음,
근데 걔는 같은 뱃속에서 나온 형제인데 얘는 공부 컴퓨터 이런 거 하나만 집중해갖고 하는 걸 잘하니까 아, 여자친구도 잘 안 보고 자기 할 거 존나
음,
야.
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 딱 여자친구한테 집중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laughs> 또 공부하고
어, 멋있네.
어.
그런 스타일.
아, 난 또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음.
음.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뭐 갑자기 뭘까요?
아니에요.
아니, 옛날에
본인
아니,
공대생.
공대생한테
공대생한테?
아, 옛날 공대생한테.
뭐 진실은 물어봐야 알겠지만,
아니에요. 나보고 엄청 감지덕지라 그랬어요. 자기한테.
음.
아니, 그러니까 감축제 해야죠. 저 같은 사람 만났는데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아마 그 공대생은 대기업 들어가고 돈 많이 벌고 있을 거예요.
아니, 아니. 반대였어. 아니에요.
어, 더 이쁜 여자, 더 멋진 여자 만난 거 아니야?
맨날 술만 처먹고 있을 거예요.
왜 험담?
망해라.
<laughs> 갑자기?
죽어라.
근데 이제 씨씨를 저도 해봤는데 진짜 씨씨는 정말 스무 살 때 멋 모르는 친구들이 선배들, 뭐 동네 형들, 오빠들 다 말리잖아요. 하지 말라고.
음.
근데도 하는 게 씨씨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 그거는 절대 안 돼요.
그러다가 진짜 막 얘가 얘 산, 얘 사귀고 사실 또 다른 애는 또 이 학기 되면은 쟤가 또 쟤랑 사귀고 있고 또 다음 또 지나면 얘는 또 얘랑 사귀고 있고, 그러니까 한 명이 진짜 막 그, 아, 동물하고 진짜.
음. 아, 동물의 왕국 진짜.
근데 저희 학교가 진짜 심했어요. 저희 타지에 있는 데다가 과 특성상 다른 과랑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에 있어가지고 그
새벽까지 그러니까 새벽까지 일을 아니 그
예. 연습.
연습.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 거의 하루 종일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정이 안 될 수도 없고 자연스럽게 그냥 남녀가 한 공간에 오랫동안 있으면 그냥 지쳐서 잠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이 안 들 수가 없을 것 같아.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사귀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방값이 아까워서 결국엔 다 동거를 해요. 어, 그,
어, 스무 살 때부터?
맞아, 지방 사니까
예, 왜냐면은 그냥
오.
엄마 아빠의 눈도 피할 수 있어.
맨날 붙어 있는 거 밥 먹는 시간도 집에 갔다 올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잠깐 진짜 편의점에서 먹어야 돼. 학식 가는 것도 시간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랑 떨어져 있는 시간이 전혀 없는 거예요.
본인이 그러셨다는 거죠?
아니, 전 아니죠.
어, <laughs> 아니고요.
전 아니죠.
아니 근데 뭐 좀 뭐 지방에 있으니까 솔직히 지방에서 자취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남자애들 동거 진짜 많이 해요.
아니 근데 동거를 하면은 그 어때요?
음.
이미지가 어때요? 저희 때도 동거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학교에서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저는 학교에서 워낙 그게 정말 너무 자연스럽고 이게 이상할 수가 없는 게 진짜 붙어 있는 게 너무 길다니까요. 다 같이.
그냥 사귀었으면 당연히 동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거기 처음에는 문화 충격이었죠.
아, 진짜로?
당연히 학교를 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심해? 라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내가 생활을 하는 곳이 그럴 수밖에 없는 곳이라고 느끼니까 근데 사실 거기서 헤어졌다가 이 사람이랑도 만났다 이렇게도 만났다
음.
음.
예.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진짜 동물의 왕국처럼. 근데 저는 그래서 그런가 좀 졸업하고 나서도 남녀 관계에서 되게 개방적이었어요. 그냥 친구네 남자인 친구네 집에서 자고 올 수도 있지 약간 이렇게.
음.
어, 이제 결혼 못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나가가지고.
그게 아니라
근데 이제는 그런 게 없죠. 아 진짜로 그 왜냐면 근데 그리고 단둘이는 안 되죠.
그게 섬에 살면 그죠. 섬에 살면.
응?
친구여도. 단둘이 방에 있다고 해서 같이 자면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녀 혼숙이
이성끼리.
응.
단둘일 때 이루어지면 안 된다.
어, 우르르.
여러 명이서 그냥 우르르 같이 자는 건 괜찮은데.
근데 이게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저도
음.
지금은 아니에요.
지방이었고 저도 그때 같은 계통이었으니까 연습 열한 시, 열두 시에 끝나면 막차 타고 시내 나가가지고 이제 같이 자는데 저희 학교는 단둘이 자는 경우는 거의 없-, 단둘이서 동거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눈치가 좀,
음.
아.
아, 저는 되게 높은 선배였어서.
아, 지금 그럼 동거가 단둘이 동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니, 동거는 괜찮은데 제가 졸업하고 나서도 개방적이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남녀인 친구랑 그 에, 남자인 친구랑도 밤에 그냥 어 하룻밤 그냥 같이 막 술 먹다가 잘 수 있지.
아, 아.
이게 아 약간 이상하네 단어가. <laughs> 그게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아 아, 취침, 취침을 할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 취침이 가능하다. 예.
아, 취침이 가능하다.
수 있다라고 말을
아,
그런 건 많았어요, 저도.
했는데 그게 오, 아니, 오해를 하실까봐 그게 남녀 단둘이 취침은 안 된다고.
예.
여럿이 우르르 놀러 가서 밤새고 그렇게 하는 건
아, 아, 혼숙 그냥?
예.
아,
아,
괜찮았다.
혼숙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이제 합숙.
아, 합숙, 합숙.
아, 합숙, 합숙. 어, 어.
저는
엠티 가서 그냥 떼거지로 자는 거.
어. 근데, 아니, 살림 차리는 애들 많았다고요.
아, 나는
아유.
둘이?
네.
아, 그랬어.
과에 있는 애들의 반 이상? 소수 빼고 정말 다.
저 저는 그 지방에서 그 복층 집에 열두 명인가 같이 살았어요.
아, 그래서, 어, 예, 어쨌든.
남자 여자 섞어서 한 명이 한 명씩 내려가.
와.
아, 내려가서 자는데 저는 진짜 어떻게 자냐면요, 진짜 이렇게 자, 손에 약, 약 바르잖아요.
음,
바로 이렇게 하고 잤어. 진짜 너무 좁아가지고 제가 바로 그 미닫이문 있고 주방이야.
음, 아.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잔 거야.
아니, 이제 열두 명이 같이 자면 그럴만 하네요.
이게 근데 열두 명이 이 층 일 층 나눠 자는 게 아니에요.
<laughs> 다 일 층에서.
일자로 자는 거야.
다 일층.
일자로 자는데 그러니까 그거 있었어요.
<laughs>
약간
육남매인데, 육남매?
아니 십이 남매. 와 진짜 이게 어떻게 자냐면 이렇게 자는데 몇 명은 저 뒤에 가서 이렇게 다리 쪽에서 자고 막 이랬었는데 이렇게 저는 제일 선배니까 내가 좀 먼저 희생할게 해서 맨 끝쪽이 아니라 제일 바깥쪽 문 나가는 쪽에서 이렇게 자는데 항상 저 여기 제 섹터였어요.
오.
맨날 여기서 약 바르고 자는데 막 여기서 이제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자기도 하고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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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남자 여자 막 이렇게 섞어 자기도 하고 술만 마시면 그냥 그 끝에서 저 맨 끝에 있는 새끼들이 이불 같이 쓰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열두 명이 자고 있는데.
음, 음, 아,
그 안에서도 그래요?
그 안에서도 그런다니까 술 먹으면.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상한 소리 난다니까?
아니 이상한 소리는 안 났어.
나. <laughs> 나는 경우도 있어.
근데 그랬는데 결국에는 졸업하고 나서 둘이 사귀어버렸잖아.
졸업하고?
아,
응.
졸업하기 전에 사귀었.
아니 그때까지 참았지. 왜냐면 그 남자애가 저거였어. 그 학교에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번에 후배인데 제가 등 떠밀어가지고 하, 그거였었거든.
아, 예.
아, 아.
그러니까 애들 학교에 눈치가 있으니까 그 애들 남자친구 있었어. 군대 갔었어.
음.
저기 도, 후배인데.
아.
그러니까 바로 사귀지도 못하고 일단 헤어지게 한 다음에
음.
음,
막 우리 도와줬지. 막 둘이서 만나 만나 이랬는데 막 술 먹고 둘이 끝에 저희 끝에 가고 그 여자애네 집이었거든. 막 둘이서 막 추측대면서 이제 막 그랬겠지.
아니, 여자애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랬어요?
아니요, 헤어졌다니까요.
헤어지게 만들었다고.
헤어지고 나서.
어.
아, 그러면.
그러니까 같이 살면서 다 같이 살았는데 그때는 안 그랬지.
거의, 음,
초반에 같이 살 때는. 근데 이제 술 먹고 막 둘이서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내가 밀어줬어. 이제 좀 눈치 딱 보고서 야, 너 둘이 잘해봐. 그래서 아 막 이렇게 장난치고 하다가 결국에 얘가 여자애가 헤어졌다는 거야. 와 헤어졌대.
음.
그러더니 저 끝에 가서 둘이서 막 <laughs> 뭐, 뭐 하냐?
<laughs> 난리가 났어.
씨.
음.
음.
혼자서 이렇게 약 발라고. 저는 여자친구가 있었잖아요.
일단 그러면 안 돼.
씨씨였잖아. 씨씨였잖아. 그러니까 걔는 다른 집에서 다른 후배들이랑 같이 살았어. 여자애들이랑 끼리만. <clears throat> 나는 여기서 같이 살고 애들이랑. 그리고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옆에 이렇게 수염난 남자 있어. 노래 존나 잘하는 남자의 후배랑 둘이서 같이 누워가지고 노래 들으면서 막 영상 보면서 노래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 막 이런 얘기하면서 자고, 저 끝에서는 애들 둘둘둘 이렇게 누워가지고 막 끌어안고 자고 이렇게 자다 끌어안기도 하고 막 또 여자애들이 얼마나 더 귀엽겠어. 막 그러니까 선배들 다 군대 갔다 온 애들이니까 막 아씨 아, 자 누워봐. 아, 아, 씨, 뭔가 했겠지. 나는 맨 끝에 있어서 몰라. 자,
스무 살 당시에는 술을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학교 다닐 때, 한 학기 다녔을 때는. 근데 어떤 거냐면은 저는 미팅이나 이런 거 한 번도 못한 게 그냥 저는 패턴이 저 혼자였어요, 그냥.
아, 외로운, 너무
아, 독거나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기 뭐야, 학교 수업이 열두 시부터 있었어요, 다.
외롭네.
오전 수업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다 늦는다고 어차피 애들 안 오고.
와 대박이다. 나 수업 아홉 개씩 있었는데 진짜.
저는 그래갖고 무조건 아침 열 시에 가서 연습하고 있고 막 이런
음.
음.
식으로 항상 이런 식으로 밤에 가고 이런 패턴이었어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산 학생이었네요.
그쵸.
음.
저도 열심히 살았는데.
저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아, 왜냐면은 그 이게 고등학교 때 그 습성이 남아 있어서 그런지 시간표를 짜는데 비어 있는 걸 못 보겠는 거예요. 그래서 꽉 채웠어. 그러니까 일 교시, 일 교시부터 구 교시까지 그냥 꽉 채워야지.
그 제일 바보 같은 애들이 하는 짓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무 살 때는 다 짜주지 않아요 학교에서?
어, 짜졌어요.
처음에?
스무 살 때.
어, 안 짜줘요.
그러니까 몇 개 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주고 이제 비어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보통 거기 더 신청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조교가 신청할 사람은 신청하는데 아마 없을 거라고 했는데 저, 저는 했죠. 막 꽉 채워서 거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거의 고삼 <laughs> 시간표로. 그게 수업 듣는 건
어 너무
아,
문제가 없는데 시간 그 뭐야 시험 볼 때 진짜 미치더라고요.
음.
아, 저 스무 살 때 로망이 뭐냐면 딱 대학 가면은 난 완전히 딱 그거 있잖아요.
아.
뭔가 모험생 같은 걸 좀 해보고 싶은 거 있죠.
음, 나도 그랬는데.
그런 게 있어가지고 진짜 아침 일찍 가가지고서 막 맨날 연습하고 사람들 막 신경 안 쓰고 밤에 가고 수업 들 때는 가만히 조용히 있다 가고 쉬는 시간 때 애들끼리 막 모여 떠들잖아요. 그럴 때는 빈방 가서 연습하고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싸였네, 아싸였어.
그랬는데
사람들이. 막 머리 장발로 해가지고 막
자주 났어, 자주 났어.
그니까, 아싸였네,
길러가지고 막 붙이면서.
아 그때 머리 안 길렀죠.
아싸.
근데 중요한 그 한 일주일 이주밖에 안 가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나서 이제 애들이랑 놀기 시작했어요.
왜냐면은 왜냐면 애들이 그러니까 슬슬 애들이 막 있잖아, 너는 뭐 술 안 먹어? 그러면서 어, 먹지 이러면서 아씨 그 한 번만 따라가고서 그냥 조용히 있다 나와야겠다 했는데 이, 이게 들어가니까
존나 재밌어. <laughs> 너무 신나.
그때부터 쫑.
<laughs>
그 생활 쫑! 그냥 쫑! 그러고서 안 되겠다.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어쨌든 다 예체능이잖아요. 학, 스무 살 때 대학 들어갔을 때 후회한 적 없어요? 전공에 대해서.
아 후회 많이 했죠.
어,
내가 왜 씨, 나는 저는 실용음악 했잖아요. 노래하다가 뭐 성악 배우는 게 어떻겠냐 해갖고 뮤지컬 갔는데 아니 이건 뭐 씨, 막 워, 그 뭐야 모델 워킹 이런 거 가르쳐 주는데 내가 이걸 여기서 왜 배우고 있는 거야
음.
아, 모델 워킹을 배워요?
나는. 예.
모델 워킹을 왜 배워요?
그 모델 수업 있어요. 그 자기 자세랑 이런 것 때문에.
음,
그래서 막
음,
어, 좋다.
사진 찍을 때 프로필 찍을 때 이런 거나 아니 걷는 거 하는데 이제 걷는 거는 정식 수업이라기보다는 아니 그게 무슨 아니 그게 무슨 모델에는 무슨 박자 워킹 있어.
또 엉덩이 빼고 빼고 거진 거 아니죠? 엉덩이 빼고?
무슨 몇 박자 몇 박자 워킹
음,
어.
있는데 그거 존나 웃겨 그게.
학원에서 배웠었는데 그런 거.
저 봤는데 그 나 혼자 산다 해서 이렇게 하는 거 한혜진 이렇게.
한혜진이야,
어,
뭐 아니 뭐 다리 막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어.
어, 어.
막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저 노래하다 왔잖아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되나 이곳에서. 막 교수님들이 너 연기해야 된다고 막 연기해야지 말해.
음.
아, 저, 아, 저 자퇴하고 저 노래하러 갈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말했었어.
그런데 이제 뭐
근데 안 건드려도 열심히 하고 있어.
음. 다른 다른 분들 후회한 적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예체능이 자퇴율이 높은 편이에요.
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아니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자퇴한 애들 많아요. 그리고 저도 되게 막 뭐지 휴학하고 싶을 때도 너무 많았고 일단 너무 빡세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쉬는 날이 없고 쉬는 시간이 없어서 그걸 짬내서 어떻게든 새벽 막 두 시에 나가고 몰래 그거 걸리면 이제 과대한테 혼나고 이게 우리 과만의 그런 특성이 있었어요.
음.
이- 이제 놀러 나가면은 정신 빠져버린 애다 이러면서 너무 강하게 정신력을 군대처럼 막 키워놔가지고 저는 진짜 뭐 남자분들이 우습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진짜 맨날 군대 생활이라 그랬어요.
음.
맨날 기합 받고 빠따로 맞고
근데 꼭 그래야 되나 모르겠어.
아, 그 맨날 그랬지.
왜 그래야 돼요?
아, 진짜 제가 스무 살 때 진짜 어 얘기하세요.
새벽에 그러니까 기합 받을 때 제일 싫은 게 진짜 아무도 말을 안 해주잖아요. 몰라요. 그 씻고 있다가도 뛰어나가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열, 문, 기합 다 모이세요. 이게 문자가 오면 이제 그때부터 심장이 발발발발 떨려가지고 이게 핸드폰을 들고 가면 안 되고 일단 체육복으로 갈아입고서 막 뛰어가야 되는데 그 뛰면서 내가 제자리 걸음만 되는 거예요.
아.
너무 심장이 떠, 뛰니까는 뛰고 있는데 뛰어지지가 않고 어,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문워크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일단은 나 때문에 늦으면은 애들이 다 욕 먹으니까
다 혼나니까.
아유.
무조건 막 넘어져도 막 빨리 가야 돼 뛰고. 근데 더 짜증나. 먼저 가 있는 애들은 엎드려 뻗쳐 하고 있어야 돼. 그게 말이 안 돼.
아.
이게 좀 무슨 원리야.
아, 진짜 저는 존나 난감한 순간이 있었는데 후배들이 인사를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약간 이제 구십일 년생들이 기가 좀 세다 이런 얘기가 많았었어요.
음.
막 좀 또라이도 많고 막 그랬는데 아, 다 막, 야, 이거 아빠 다 사!
음,
막, 씨발, 선배들 막, 아, 존나 막, 사, 씨발! 막, 막 무대, 누가 무대 신발 신고 올라가! 막, 씨발! 다 맨발로 올라가, 씨발!
아우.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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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이 막, 개지, 여자 선배들이 그렇게 지랄해.
<laughs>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짜증 나는 거야? 야, 표정 왜 이렇게 안 좋아? 올라가. 빨리 올라가! 막, 존나 이러고 막, 거기서 이제 막 그, 옛날에 부활 원년 멤버 키보드 친 사람 저희 동기였는데, 마흔 넘었잖아요.
음.
아, 아저씨, 뭐 기분 나빠요? 아, 나이 늦게
와, 진짜 무섭다.
오.
들어왔으면은, 뭐 나이 뭐 학교에 뭐 생활에 적응해야지 뭐 나이 많다고 뭐 하는 거야?
어, 이 십새끼들 싸가지 졸라 없네.
그러니까.
자퇴했어. <laughs> 자퇴했어
근데
<laughs> 이거 봐,
바로.
그렇게 어 나이 나이 많아서 들어갔는데 적응 못하면 그냥 자퇴하라 그래요.
자퇴율이 높다니까.
대놓고 너 자퇴해 그러면 이러고 그
그리고 아 근데 어
왜 그런 거야
그
그래서 그때 이제 막
도대체?
자기네들도 후회하지 않을까요?
음.
그거를?
근데 저는 그런 기강이 빡센 곳에서 나왔을 때 사회생활이 너무 완만해가지고 되게 보람찼는데 <laughs> 되게
아, 좀 좋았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자기 밑에 사람한테 똑같이 한다고요.
재밌었는데 전 진짜 안 했어요. 전 애들 다
<laughs>
여기서 여기서 근데 지금 우리 회사에서 우리 회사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이 저는 그때도 있었는데 다 존나 얼태를 받아.
풀어줬어요. 언니라고 부르라고 하고.
뭐 이래고 아빠 이 새끼들 인사도 안 하고 이렇게 해서 막 존나 욕을 선배들이 야 씨발 나와 이러고 어 아 예 알겠습니다. 나 나왔어.
레고성 레고성 나와.
어 아 아.
<laughs>
<laughs>
아 너무 너무 어.
삐처리해야 돼, 삐, 삐처리해야 돼, 삐처리.
<clears throat> 야 레고성 나와 이러고 아, 알겠습니다. 나갔는데 야 딱 어깨 동무하더니 야 이상학년들 딱 이러더니 야 얘한테 인사 안 받아본 사람 있어?
그래갖고
음.
아씨, 또 자기 자랑이야?
아 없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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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그랬다니까. 그래갖고 야 너희들 일 학년 잘 주목해. 레고성만큼만 인사하란 말이야. 너 한번 인사해봐. <laughs> 인사 거기서 막 하고 앞에서 막, 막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이거 한번 레고성입니다! 이러고 존나 막.
이게 샘플이야.
어.
아, 저 비슷한 경험 있는데 군대에서도 비- 그런 걸로 막 괴롭히잖아.
아, 너무 웃긴다.
인사 똑바로 안 한다고.
어. 근데 그게 이게 엄청 부담스러워요. 애들 다, 다 같이 혼나는 자리에서 나만 칭찬을 해준다는 게 엄청나게 짜증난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치.
진짜. 아니 같이 존나 털지 왜 내 얘기를 해가지고 막 그러면서 막 아 형진이 이 새끼 너 가서 앉아있어. <laughs> 나 앉아있는 거야 이렇게.
레고
눈물 나, 눈물 나.
어.
완전 불편해.
<laughs>
<laughs> 뭘요?
송은 없어요? 그 전공 후회한 적?
후회한 적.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예대잖아요.
오.
네?
좀 선배들이 막 야 피아노에 손 얹어.
아, 저희는 아니요.
뚜껑 닫을 거야. 뚜껑 막 닫고 막 이런 거 없었어요?
저희는 음대는 빡센데요. 음대 중에서 저희 과 애들만
자 여기서 잠깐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